뭔가 대학로 같아 여기. 찍어줄게.
너 나중에 친구들 올 때도 여기 무조건
짠.
딱 전화? 아, 전화 달라.
네, 술이랑 같이 맛있게 먹읍시다.
오빠 진짜 예쁘다.
우와.
포장 잘해줬지?
와, 차 많은 거 봐.
너무 예쁜데?
내가 브이로그용으로 찍어줄게. 어깨가 지금.
달달한 시마노 시, 시나몬 시나몬.
심한 온이요? <laughs>
한잔 하자.
짠하자.
나 라거 먼저.
그래, 난 호들 먼저. 짠. 조심히 드세요.
뭐야?
몇 장이야,
우와.
빨리 찍어.
페페로니.
진짜 개맛있어.
이거 한, 한 조각씩 먹으면 돼.
이런 비주얼 처음 보지?
너 나중에 친구들 올 때도 여기 무조건 올걸?
이거 햄 하나 다 쓴 거 아니야?
헐, 완전 좋아.
아, 감사합니다.
음, 음.
와,
<laughs> 우리가 너무 기대를 넣어놨어.
개맛있다. 음, 음.
<laughs> 이렇게 먹어야지, 이 사람들아.
새우가 입에서 터져.
아, 이렇게 먹어야지, 빵으로.
아, 그래. 아, 안에 세우는 거네.
그치.
배고파, 씨. 배고파 힘이 하나도 없어.
겨울 뭐, 가만히 있어.
오. 그냥 꽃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까?
올라, 올라.
이야, 그래도 우리 근데 제대로 해먹는다.
어? 아무것도 안 보여.
우리가 누군데? 여자가 있어야지.
맞아, 우리끼리는 그냥 고기 구워 먹고 끝인데.
그냥 먹지? 이럴 거 아니야.
술국, 술국 해 먹으려고 조개 사는데 그냥 구워 먹었어.
그냥 구워 먹었다며. 뭐하러 그렇게 이러면서.
근데 맛있어.
개맛있었지.
됐어? 전화? 아, 더 하자 한 거 아니야.
이거 나머지 이따가 감바스, 감바스에 우리?
감바스 할까?
바, 왜 요리가 바뀌었어?
몰랐지? 우리 원래 뭐였는데?
올리브유 넣고.
버터에다 새우도 넣고.
아, 그래서 오빠가 버터 사란 거 수아야!
아, 네가 버터 사란 거였구만.
어? 버터 새우구이였어. 원래 우리가 하려 했던 거. 감바스가 아니라? 어.
감바스도 하면 되지. 뭐 우리 그냥 조개도 하는 거야.
아니, 그래서 오빠가 왜 메뉴가 바뀌었는데? 아, 그냥 이거 태워.
언제 바뀌었어?
그게 아니라, 서야, 너가 와인에 오빠가 버터, 버터구이 했는데 너가 좋아 이랬잖아.
아,
근데 우리끼리 감바스로 바꿨잖아.
아, 맞아.
그러니까 오빠는 왜 갑자기 바뀌었니?
아, 아.
캠핑 온 소감이 어떠십니까?
너무 좋습니다.
좋으십니까? 고기는 언제 먹을 수 있습니까?
아직 한 이십 분 더 있어야 돼요. 천천히 술이랑 같이 맛있게 먹읍시다.
캠, 캠핑 온 소감이 어떠십니까?
좋아요.
너무
여러분들 고기 익었습니다. 음, 와, 고기
따뜻해?
대맛있어.
아니, 저 전구 그냥 두자 수아야 일자로.
와,
나도 먹을래. 제일 맛있어. 시작합시다. 내가 소토닉 타놓게 그러면.
거기 그 판넬 있어, 판넬 내가.
아, 플.
와,
어,
어, 너 빨리 퍼. 내가 할게. 저희는 들어가겠습니다.
The next day.
와, 빨리 먹고 싶어.
탕수육 소스 부을까요? 찍어 드실 수 있게 따로 준비를 해봤어요.
따로 주세요. 수어에서